내일 6월 27일 금요일 공매도 금지 종목과 오늘 주식 대차거래 체결 상위, 잔고 증가, 잔고 감소 상위 20종목. NHN KCP, 위메이드 연장, 미투온, 넥서스 연장, 카카오게임즈, 오브젠 6개 종목입니다. 오늘 코스피 주식 대차거래 잔고 증가 상위 20종목. 우리금융지주, 카카오뱅크, SK하이닉스, HMM, 카카오, 기업은행, 삼성생명, 미래에셋증권, BNK금융지주, 두산에너빌리티, 삼성중공업, KB금융, 셀트리온, 삼성전기, 카카오페이, LGU+, LG이노텍, 에이프로젠, 메리츠금융지주, NH투자증권. 오늘 코스닥 주식 대차거래 잔고 증가 상위 20종목. HLB테라퓨틱스, 폴라리스세원, 카카오게임즈, 센서뷰, 썸에이지, 예스티, 심텍, 넥서스, 대한광통신, HLB, 위메이드, VT, 우리기술투자, PS일렉트로닉스, 신성델타테크, 큐캐피탈, K바이오, 휴마시스, 미코, 서진시스템. 오늘 체결 상위 종목과 잔고 감소 20종목은 화면에 참고해주세요. 오늘 코스닥 체결 상위 20종목. 오늘 코스피 잔고 감소 상위 종목. 오늘 코스닥 잔고 감소 상위 종목. 이상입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